안녕하세요. 꽃게삼촌입니다. 현재 서천홍원항 판장 모습입니다. 물량이고요. 이따 큰 배들이 들어오면은 이쪽까지도 물건이 많이 깔릴 예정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오셔서 구매를 하시고요. 가격 시세는 제가 이따가 경매가 끝나면 쇼츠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가격 시세는 쇼츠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갑오징어랑 갈치가 좀 많이 보이고요. 저쪽 앞쪽에는 장대 생선 같은 것도 좀 보이네요. 이런 오징어들은 제가 손질해서 판매도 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갑오징어 사이즈가 혼합이에요. 큰 것도 있고 좀 작은 것도 있고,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미니 오징어 꼴뚜기도 보이고, 그리고 쇼츠에는 영상은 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택배가 안 됩니다. 그걸 또 참고해 주시고, 오시는 분들한테 가격 정보 용으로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홍어도 좀 보이네요. 홍어. 물메기도 보이고, 대야. 네, 오늘도 물건 많이 깔릴 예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게, 살꽃게도 판매를 하고 있고 1kg에 한 16,000원에서 18,000원 정도 하거든요. 수꽃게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꽃게도 제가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눈도 물건이 깔렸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